자, 안녕하세요. 코인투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급등코인의 시황과 단기수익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을 공개하도록 할 예정인데 확실하게 준비하시고 영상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유튜브엔 코인 추천 채널만 1000여 개가 넘지만 제대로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을 추천하는 채널은 사실상 극히 드문 상황인데요. 자, 일단 비트장이 4월에서 5월 이후에 사실적으로 상당하게 급등을 이뤄냈고 그 이후에 박스권 형성한 건 현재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제 지금 현재 정말 중요한 순간이고 비트가 다시 하락을 할지 아니면 1억을 향해서 전고점 돌파를 시도, 신고점 향해 달성할지는 아무도 사실 모르는 거거든요. 자, 이제 물론 상승장에 제대로 탑승하신 분들은 수익맛 좀 제대로 보셨을 건데, 하지만 제가 예상하기로는 전체 코인 인구 절반 이상의 투자 습관을 파악을 해보면 이제 하루하루 전전긍긍하면서 급등 코인에 기웃거리다가 손실을 보셨을 거예요. 자, 내가 산 코인은 팔면 바로 100%에서 200% 추가 상승이 나오고, 아쉬움에 이제 물려있는 코인은 사실상 마이너스 30% 이상 계단식 하락을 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매도 타이밍을 적절하게 잡지 못하고 유튜브를 기웃거리면서 급등 코인 찾아 헤매는 투자 습관은 확실하게 오늘부터 제가 이제 고쳐드릴 예정이고요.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업무에는 집중을 못하고 차트만 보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만큼 대한민국의 사회가 급격히 변화하고 있고요. 급격한 변화에 절대로 뒤떨어지면 안 됩니다. 차트를 하루 종일 볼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것에 대한 해결책은 저희가 싹 다 알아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자, 이제 명심해 주시고요. 코인은 상승 흐름이 나오기 전에 미리 진입을 해야 올바른 투자인 거고요. 상승 전에 호재와 이슈를 파악하고 진입해야지 상승이 나온 이후에 진입하게 된다면 사실상 손실은 면치 못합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오늘부터 여러분의 투자 습관을 확실하게 뜯어 고쳐 드릴 거고, 제가 말씀드린 이 시간 이후부터 급등 코인에 기웃거리는 일은 없어야 돼요. 그럼 명심하시고요. 저희 코인투어는 급등 코인 사전 탑승 추천 채널이지 구구절절 길게 시황이나 장상황 설명드리지 않고 이제 그럴 생각도 없어요. 저희는 급등 코인 추천 채널입니다. 자, 이제 본론 들어갈 거고요. 저희가 포착해낸 코인은 두 가지예요. 자, 두 가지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첫 번째 포착한 코인은 보라라는 코인이에요. 자, 요즘에 이슈가 많이 됐던 코인이죠. 자, 이제 보라 코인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300원대에서 400원대 사이에 계속 이제 놀던 코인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가 묻었죠? 자, 바로 카카오가 묻었어요. 카카오가 묻어서 엄청난 급등을 이뤄냈고, 자, 그 이후에 박스권 형성을 하면서 이제 매수가 들어갔겠죠. 매수가 들어가고 이제 2차 반등이 이제 오늘 나왔는데, 오늘 반등이 나온 상태에서 자, 이제 사람들이 이게 끝일까 아니면 더 갈까, 요게 상당히 이제 궁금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보는 관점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추세랑 거래량을 집중적으로 제가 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현재 기술적인 관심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오늘이 이제 눌림목이 살짝 나왔단 말이에요. 눌림목 구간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현재 상태에서 매수 진입을 했을 때 바로 당장 이제 급등이 나오면 사실상 좋겠는데, 이게 바로 급등을 하지 않더라도 살짝 조정이 나와줄 경우엔 추후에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더 큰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다. 이런 관점으로 제가 지금 이제 접근을 하고 있는 거고, 자, 보라 오늘 이제 들어갈 건데, 보라코인은 여기서 만약에 조정이 살짝 나와줬다가 올라갈 경우에는 조금 더 크게 올라가서 이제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플레이뎁입니다. 플레이뎁 같은 경우는, 자, 요것도 차트 설명 한번 들어갈게요. 플레이뎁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횡보를 하다가 살짝 이제 장이 올라올 때 올라오다가 눌림목 발생을 했죠. 눌림목 발생하면서 이때 매집이 들어갔어요. 자, 그러고 2차 상승, 자, 그리고 또 3차 상승을 향해서 이제 가고 있는 구간인데, 플레이뎁 같은 경우는 이슈가 있었죠. 자, 상장 이슈가 있었어요. 상장 이슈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여기서 불량 매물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쌓여 있는 상태, 그런 상태인데, 이제 오늘부터 어제죠. 어제부터 이제 반등이 살살 나오면서 오늘 이제 또 반등을 할까 말까 하고 있는 구간인데, 자, 제가 보는 관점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요, 하락과 급등을 동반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 이후로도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다. 바로 이거예요. 현재 뭐 기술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오늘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 매수 이제 많이 들어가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요것만 이제 제대로 뚫어주게 된다면은 무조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다. 자, 그리고 이제 불량 매물은 이미 소화가 된 구간이고요. 개인들의 차익 매물 또한 나올 만큼 나온 상황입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제 살살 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인 걸 다 알고 계실 거고요. 더군다나 조정보다는 현재 수급이 꼬이지 않게 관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매물대 테스트를 해가면서 급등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따가 제가 바로 가이드라인 이제 올려드릴 예정이거든요. 보라, 플레이뎁 두 개 다 매수, 매도 단가 다 가이드라인 이제 해드릴 예정이니까, 자, 보라 먼저 설명드리고 플레이뎁도 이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제 보라, 플레이뎁 이거 두 개 진입할 거고요. 보라 같은 경우는 현재 매수 단가, 보라 매수 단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지금 1820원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게 지금 현재 날짜가 2021년 11월 25일 12시 19분, 정확히 보라 매수단가 1,800원으로 가시죠. 하방 매물 꽂힐 때 잡힐 거니까 1,800원에서 1,850원 사이. 자, 그리고 플레이뎁 같은 경우는 플레이뎁 같은 경우는 말하자마자 또 이제 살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죠. 3,850원, 3,850원에서 3,900원까지. 자, 이렇게 매수 단가 확실하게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매수를 짚어드렸으니 매도까지 짚어드려야 되겠죠. 자, 보라는 2,200원 갈게요. 2,200원 이하 매도. 자, 그리고 플레이뎁도 4,000원 돌파할 겁니다. 4,100원 갑시다. 이하 매도. 자, 다들 체크하셨죠? 매도가 보라 2,200원 이하, 플레이뎁 4,100원 이하 매도. 정확하게 가이드라인 따라서 지켜주시고요. 매수가는 1,800원에서 1,850원 사이. 자, 플레이뎁은 3,850원에서 3,900원 사이. 자, 여기까지예요. 자, 그러고 혼자 매매하기가 어렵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 영상 하단 댓글 보시게 되면 정보 공유방 링크도 제가 달아놨으니까 성함하고 핸드폰 번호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매매 타이밍이 잘 못 잡는 분들한테 제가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정보 공유방, 카카오톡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싹 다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자, 오늘 영상 이제 여기까지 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보라, 플레이뎁, 제가 말씀드린 가이드대로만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다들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고 구독이랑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자, 감사합니다.